작가님, 저는 이쯤에서 고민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가 미술에 대해서, 작품에 대해서 제일 모르거든요. 솔직히 저처럼 모르는 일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뭐야 라고 이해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렇게 저처럼 미술을 모르시는 많은 분들은 어떻게 과연 접근을 해야 될지.
이제 사람들이 현대미술이 난해하다는 말들을 많이 해요.
네.
말하자면 미술은 이런 것이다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그 틀 속에 집어넣으려고 그러는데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사람들이 난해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미술가들은 그 틀 자체를 깨는 데다가 계속 집중해 왔어요. 전 세계의 뛰어난 예술가들이 애를 써왔는데 그걸 과거의 틀로 계속 보려고 그러니까 안 읽히는 거죠. 현대 미술이 걸어온 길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들이 좀 필요해요. 뛰어난 미술가들이 평생에 걸쳐서 탐구한 내용을 손쉽게 쓱 알아보려고 그러는 것도 바른 방식은 아닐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을 나는 이제 이런 미슐랭 같은 프로그램들에서 미술에 대한 대중적인 인식이나 관심의 폭을 좀 넓히고 체계를 좀 잡아서 사회교육 차원에서 그런 영향이 좀 가면 제 생각에는 현대미술이 근대미술보다 더 재미있고 이해하기 쉽다고 생각해요.
네.
왜냐하면 논리적이고 그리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비판을 해왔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모나리자가 짓는 미소가 신비의 미소라 그러는데 그거 정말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?
네.
어떤 게 신비로운 거죠? 저는 그게 더 의아하고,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을 의심을 가지고 뜯어서 하나씩 파헤친 미술이 현대미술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. 아니면 평생 하겠어요? 재밌습니다.
네.